아, 번호 번호 고맙다. 아, 뭔데 또. 관미성을 가려는데요. 어.
어, yo, 오늘 바람의나라 패치를 했다. 나는 접속을 한다. 어, 근데 뭐지 이게 lag?
어, 좋은데?
국내성을 가도 lag, 북여성을 가도 lag, lag의 나라, 개쓰레기 같은 게임 나라.
오, 오,
나는 천에 명을 또 했는데 lag 하나도 없었는데 이런 개쓰레기 같은 게임을 lag 존나게 많다. 개같다.
오, 좋은데?
이 새끼들은 돈 벌 생각밖에 없다. 오늘도 접속하자마자 사행성 만들어놨다.
아, 마지막 좀.
한 세트 오만 이천 원. 정신 나간 새끼들. 아, 존나 빡친다. 아, 아, 존나 열받는다.
<laughs> 아, 마지막이 좀.
야.
마지막은 조금 그렇네. 마지막 빼고는 솔직히 초반하고는 라임하고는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운동했는데, 오늘 가슴 운동했는데 오늘 가슴 존나 잘 먹더라고요. 가슴이 이만해졌어요, 순간. 예, 거의, 거의, 거의 B컵? 예, 거의 진짜. 예. 거의 미오미오 발랐어. 아, 사십 분 구독했어? 근데 구독 왜 안 떠? 어, 뭐야? 버그냐? 잠깐만. 아, 이거 소리 또 안 나네? 아씨, 뭐고? 소리 또 안 나네. 아, 잠깐만. 그러면은 내가 직접 브금 틀어야지. 아, 나 몰랐어, 몰랐어. 한 줄 몰랐어요. 고맙다. 어. 바람의나라 하러 오세요. 이런 게임 그만하세요. 이제 이십 년 넘은 바람의나라 빨리 하러 오세요. 형님, 배돈 단톡방 진입장벽이 높고 맨날 땡뜨 땡뜨 해서 더욱 진입장벽 높은데 어떡하죠? 야, 오늘부터 단톡방 지령 내리겠습니다. 색드립 치지 마세요. 특히 모솔 아다들이 지금 더 많이 치는데 누군지 말 안 하겠습니다. 읍읍이랑 어, 그런 애들 하지 마라. 야한 사진 올리고 하지 마라. 알겠나? 그리고 인도네시아에 사는 원주민 새끼 자꾸 야짤 올리고 하는데 하지 마라 이제부터. 야, 그 에이에스엠알 장비 혹시 어디서 파는지 아시는 분? 왼쪽, 오른쪽, 그리고 목구멍 넘어가는 소리까지 다 들리게. 아, 진짜 에이에스엠알 하는 분 여기에도 마이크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꿀떡꿀떡 넘어가는 소리까지 하던데.
야, 진짜 그거 하려면 제대로 해야 돼. 응. 에이에스엠알 하려면 면상 치워야 돼. 아니야. 면상은 중요한 게 아니야. 사운드가 에이에스엠알은 사운드야. <laughs> 사운드가 좋아야지. 어, 뭐라노? 진짜 농담 아니고, 야, 내 방송 보고 있으면 말할게. 거기 익명 게시판 하는 찐따 새끼들아. 너희 스무 명 와서 이십 대 일로 맞짱 떠도 니들 뚝배기 다 깨줄 수 있으니까 자신 있으면 카톡 해라. 비에이디오엔 족밥 찌끄러기 새끼들아. 어? 그렇게 사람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익명으로 남들 까서 니 인생 그 뭐 좀 살림살이 나아지셨습니까? 에휴, 한심한 새끼들아. 깔 거면 임마 앞담을 까세요. 앞에 대놓고 임마, 어? 익명에서 씨발, 어? 장제드 돼지네 뭐네 하지 말고 나처럼 임마 이렇게 대놓고 장제드 이 돼지 새끼야 이렇게 말하라고. 어? 족밥 찌끄레기 새끼들아. 칼 보고 피그피그 칠칠육육육님 오천 원 뭔데? 감사합니다. 어, 뭔데 이거? 아, 파오.
뒤룩뒤룩 뚱땡이가 살 뺀다고 앉았는데
파오이지래.
헬스장 끊어놓고
아.
그전보다 더 처먹네.
<laughs> 저한테 예, 입금해 준다네요. 야, 돈튜브 시간 날 때 연락해라. 맛있는 거 사준다. 형 오늘 십 번 코인 떡상했다. 오늘 치킨 한 마리 사준다. 형한테 연락해라. 네, 바람은 오늘 다 했습니다. 네. 계좌 아시죠? <laughs> 미친 새끼인가? 꺼져라. 돌았나? 새끼 어이없는 새끼네. 계좌 아시죠? 이러고 앉아있네. 새끼 돌았나? 주악? 아. 보이지 않는. 난 보이지 않소. 난 리신이요. 리신 멘트 다 까먹었다. 롤 안 하니까. 아씨. 아. 야, 리신 멘트 뭐였더라? 보이지 않는 새가 빨리 나는 법. 아닌데? 리신, 야, 리신 멘트 뭐였냐? 아, 동요하지 <laughs> 마시오. 아. <laughs> 아, 동요하지 마시오. 그래. <laughs> 아, 요즘 유행은 댄스팀님께서 천원 감사합니다.
오늘 나 특별하게 dress up 하길 원해. 왠지 내가 내가 아닌 것 같은 게.
고맙습니다. 고맙다. 그 와중에 지금 길 가다가 만난 아이디 미국군. 어, 존나 미국군이다 진짜. <laughs> 씨발. 야, 바람 왜 이렇게 컨텐츠 많냐? 길 가면 다 컨텐츠야 씨발. 진짜 존나 미국군이네. 어? 아, 이거 왜 잘 안 되네. 네? 반만 해보세요. 네. 어? 노캠 하라고? 왜? 왜? <laughs> 형 어깨에 빨간 약 발랐어요. 황토색. 아, 이거 배돈 단톡방 있는 애들은 알아. 아니 이제 저는 잘 때 옷 벗고 자거든요. 베개 옆으로 딱 누웠어요. 베개 옆으로 누우면 이렇게 되잖아요. 누웠는데 어깨가 입 옆에 딱 대이는 거예요. 어? 하면서 해가지고 한번 꽉 깨물었거든요. 흡, 흡입을 한번 했어요. 심심해서. 아, 심심해서 혼자 그게 아니고, 아니, 상상하는 그런 거 아니다. 갑자기 빨갛게 부어오르는 거야. 그거 알지? <laughs> 가지고 단톡방에 야! 좆됐다 하면서 단톡방 애들 올리. 제발 제발! 간다! 아, 이게 이제 이게 뭐냐면은 그겁니다. 에어프라이기. 액션 코끼리 형님이 보내주신 건데, 이게 닭가슴살 구워 먹을 때 가끔 먹는데, 이게 여기 샌드위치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해주신 샌드위치인데 주말에 자쿠미 왔을 때 자쿠미 먹이라고 준 건데 자쿠미 주기 아까워서 제가 그냥 안 주고 제가 냉장고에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그거 지금 어, 냉장고에 있어서 차가운데 에어프라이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laughs> 농, 농담입니다. 예, 농담이야. <laughs>
fifteen G equals ninety thousand.
뭐라는데? 십오 지는 구만. 뭔 소리야? 돌리자고. 얘 중에 한 명 죽이. 이 중에 한 명 그냥 태광 통으로 죽이요. 태광 지금 찢어대는 게 안 되니까. <laughs> 십오 지. 야, 이 누, 야, 뭔데? 야, 이거, 아유, 아, 이거 요즘, 아, 요즘 십 대 유행어냐, 이거? 나 처음 봤어요, 이거. 뭐. <laughs> 여보세요.
뭐?
야, 그거 게임 언제 할래?
뭐? 형이 사줘.
어? 아, 오늘, 오늘, 오늘 할래 말래?
보내지도 않고 나보고 하래. 오늘?
어.
안 바쁘면 할게.
아, 어, 딱 말해라. 나 그런, 그런 거 애매한 답변 싫어한다. 한다, 안 한다. 딱 말해라. 한다, 안 한다. 하나, 둘, 셋.
안 해. 꺼져.
어, 어. 어우, 야. Pepsi. Pepsi. Not Coca-Cola. Pepsi. Oh, yeah. <laughs> 아, 쏘리. <laughs> 어, 뭐야? 저 잔돈을 사천만 원 준다고? 뭐야? 헐. 야, 고구려 인물 이 사람 뭐야? 형 잔돈 받나요? 하면서 갑자기 사천만 원 준대? 야, 고구려 인물 어디 갔어? 왜 꺼? 야, 왜 꺼? 끼고 있는 백기린 주고 가! 왜 꺼? 왜 꺼? 야, 다시 들어와봐. 잠깐만. 야, 잠깐만. 야! 뭐 탄내 나지? 뭐 아까 좀 닭가슴살 올려놓고 왔는데. 스탠딩 밀프 못 본 것 같은데 언제 한번 해주십시오. 알았어. 그거 자주 하는데.
아, 감사합니다. 뭔데? 영상 뭔데? 이거 안 뜨는데? 어.
Or not. 맨날 섹스하고 싶어.
솔직히 돈튜브 새우잡이급 열정페이. 하지만 제 곁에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저라는 사람이 그만큼 정신적으로 도움이 되는 사람이거든요. 네. 물질적인 것보다 정신적으로 제가 돈튜브에게 그 이상, 열정페이 이상의 값어치가 되기 때문에 저한테 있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laughs> 약점 잡아서? <laughs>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이게. 아, 우리 번호번호 고맙다. 뭐고? 아!
바람의 나라 하러 오세요.
<laughs> 존나 병신 같다.
이런 게임 그만하세요. 이제 이십 년 넘은 바람의 나라 빨리 하러 오세요.
어, 어.